그러니까 허리를 쓴다는 표현, 미국의 유명한 골프 이론서나 좋, 좋다고 평가받는 골프 이론서 어딜 뒤져봐도 허리를 쓴다는 표현은 나오질 않습니다.
그 하체를 무릎.
무릎과 힙을 쓰는 겁니다.
근데 그 타이밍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돼요?
예. 타이밍이요? 제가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top에서 어깨 높이 양손에 왔을 때 무릎이 벌써 체중을 왼쪽으로 끌고 가줘야 됩니다. 그죠? 벌써 무릎은 나갑니다. 왼쪽 무릎은. 그런과 동시에 양손이 어깨 높이 왔을 때 힙이 그 다음부터 돌아가줘야 돼요. 힙이 이렇게 돌아가줍니다. 힙이 돌아가지 않고 상체만 엎어지게 되면 반드시 허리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미리 상체가 갈 지점에 하체가 가 있어야 되고 상체가 돌기 전에 하체가 먼저 돌아서 미리 기다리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이 몸이 빠지는 게 아니에요? 채보다 채가 늦게 떨어져.
그렇죠. 몸이 먼저 빠지기 때문에 코킹이 유지되는 겁니다.
아,
그게 영도 안 된 거죠.
채가 늦게 떨어져 버리면 그냥 슬라이스를 하려고.
그때 그랬기 때문에 골프 이론서에 강조하는 게 릴리즈입니다.
릴리즈.
예, 릴리즈를 너무 오래 붙잡고 있으면 결국에 임팩이 아주 좋은데도 불구하고 쫙 맞아가다 자꾸 돌아가요. 그건 뭐냐? 하체 움직임이 굉장히 좋아졌고 hip turn을 잘하면서 손목을 잘 끌고 내려왔는데 릴리즈 타이밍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임팩트의 클럽 페이스 열려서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도하실 때 공이 잘 맞고 다리 움직임도 아주 좋은데 가다가 쭉 멋지게 맞은 샷이 가다가 오른쪽 돌아나간다. 클럽 페이스 열리는 이유가 하체 움직임이 원활하게 되는 사람들이 손목을 쓰게 되면은 이게 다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손목이나 그립의 힘은 강하게 잡지 않아야 된다는 이론이 나오는 겁니다. 클럽 헤드의 무게가 거의 육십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이 무게가 이끌고 가주는 대로 손목이 풀려야 되죠.
떨어져야 되는 거야.
그렇죠. 그게 바로 클럽 헤드 스피드와 관계 있습니다. 클럽 헤드 스피드라는 거는 자, 쉽게 이해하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top에서 내려오는데 손이 여기 있을 때, 자, 제 가슴보다 약간 밑에 있습니다. 여기 있을 때 헤드가 여기 있는 경우하고 손목의 코킹이 풀어져서 이쪽 와 있는 경우하고 클럽 헤드 스피드는 임팩 순간에 어마어마하게 차이 납니다. 왜냐하면요, 임팩 순간 제 손이 이 앞에까지 옵니다. 손이 이만큼 오죠. 거의 한 칠십 센티미터, 팔십 센티미터 옵니다.
헤드가 여기 있는 경우에는 돌아오는 거리가 엄청나게 깁니다. 하지만 헤드가 여기 있는 경우는 상대적으로 짧습니다. 똑같은 시간, 손이 임팩 자세에 오는 똑같은 시간에 헤드가 돌아오는 거리가 먼다는 것은 그만큼 빠르게 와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 임팩 순간에 클럽 헤드 스피드가 굉장히 증가한다는 얘기입니다. 비거리에 바로 거기서 나오죠. 그래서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코킹 중요하고, 왼쪽 무릎 top에서 어깨 내려올 때 벌써 왼쪽 다 치고 와야 되고, 그 다음에 반드시 hip turn이 이루어져야 돼요. 아쉽게도 우리 한국 낭자군들 대단하죠. 미국에서 활약이 대단한데, 우리 한국 선수들의 단점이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top에 갔을 때 하체 벌써 움직이는 거, 그 동작이 없습니다. 또 하나 두 번째, 그 선수들의 비디오를 다 살펴보십시오. Hip turn이 없습니다. Hip turn. Hip turn이라는 건 그렇다고 그 선수들이 가만두고 이렇게 스윙하느냐, 그건 아니죠. 하고 돌리죠. Hip turn의 타이밍이 늦습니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여기서 스윙이 내려올 때 이쯤에서 hip turn이 이루어지면서 손을 끌고 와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치고 나서 풀려나가는 hip turn이 나오죠. 그래서 대부분들 경우에 어떤 동작이 나오면 임팩 순간에 이상하리만큼 우리나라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임팩 순간에 왼쪽 오른발 뒤꿈치가 거의 땅에 붙어 있습니다. 체중 이동이 완벽하게 이루어지게 되면은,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힙이 돌게 되면은 보십시오. 오른발 뒤꿈치는 지면에 떨어집니다. 자, 그죠? 힙이 돌아갑니다. 여러분들이 hip turn이 됐다 안 됐다 판단 기준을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측면에서 보셔가지고 뒤에서 보셨을 때 임팩 순간에 왼쪽 힙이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보입니다. 거의 사분의 삼 정도가 다 보여야 됩니다. 왼쪽 힙이 사분의 삼 정도 보이기 위해서는 오른쪽 바지 주머니가 거의 볼 쪽으로 다가섭니다. 이게 기준을 삼으세요. 그런데 앞으로 방송을 통해서 나오는 자료든 비디오 자료를 보시게 되면은 힙이 임팩 순간 이쪽에서 찍은 사진을 보세요. 힙이, 왼쪽 힙이 얼마큼 보이는지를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힙이 안 보이는 선수 비거리 반드시 멀리 안 나갑니다. 여기요, 체중 이동이 잘 안 되시는 분들, 왼쪽 무릎의 리드와 hip turn이 끌어지지 못하게 되면은 오른쪽 어깨가 너무 빨리 너무 많이 드랍되면서 오히려 약간의 역체중 이동이 발생합니다.
또 체중이 그런 스윙에 그런 경우 만약에 그런 부분에서 원인을 찾을 수 없는 경우에는 어드레스 했을 때 잘 보십시오. 체중이 어디에 들어간지. 발가락 쪽에 너무 많이 실린 분들의 특징이 체중이 다운스윙 때 오른쪽 어깨가 굉장히 많이 떨어집니다. 체중이 뒤꿈치로 실릴수록 굉장히 뒤꿈치 쪽에 있는 분들은 오히려 어, 어, 임팩 순간에 어깨가 별로 떨어지지 않고 거의 수평으로 내려갑니다. 네. 네, 그러시죠. 네. 그러시죠.
대부분 그 다운스윙 과정하고요.
네.
탑스윙의 과정에서요.
다운스윙 과정과 탑스윙의 과정에서
탑스윙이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런 그 탑스윙을 그 유형별로 좀 나누긴 하는데 대부분 이 정도로 이렇게 많이 지금 말씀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러한 부분하고 이 대개 그 지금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이 이렇게 왼 어깨가 이렇게 약간 빠지면서 이렇게 좀 들리면서 이렇게 하는 유형 자체가 이렇게 슬라이스를 내게끔 많이 이렇게 손님들이 그런 경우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이런 부분을 top을 낮추고 이쪽 골반하고 이 팔꿈치를 이 스윙에 따라서 이런 거와 이런 거를 좀 약간 이렇게 변형을 주면서 설명을 하는데, 이 부분을 너무 좀 지나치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발전시키는 것 같거든요.
음. 네.
근데 대표적으로 이 어깨에 대한 이 들림의 이런 오픈되는 현상과 이렇게 올라가는 현상을 좀 어떠한 견해에서 좀 이렇게 해석을 해줄 수 있으면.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질문 알아, 다 알아들으셨습니까? 이 다운스윙 내려오면서 왼쪽 어깨가 빨리 열리면서, 열리면서 결국엔 그러다 보면은 어깨가 클럽 페이스가 많이, 방향도 오픈되기 쉽고 그러면서 샷의 방향이나 정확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데 그 문제를 고치기 위해서 나름대로 사람에 따라 체형이나 이런 걸 따라 가지고 백스윙 top에서 왼쪽 오른쪽 팔꿈치를 좀 들어주거나 뭐 좀 더 세워주거나 손 높이 조절해가면서 하려고 지도를 해보는데 그러다 보니까 다들 스윙이 엎어지더라. 바깥에 엎어지면서 out-in 궤도가 만들어지는 그런 문제가 생기는데 그럴 경우 어떻게 이걸 고쳐야 되겠는가? 굉장히 좋은 질문이시고요. 저도 그런 경우를 굉장히 많이 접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그런 걸 보여주셨을 때 제가 처음 이 동작을 하실 때 제 눈은 밑에 가고 있었습니다. 발 쪽을 봤어요. 어떤 동작을 하셨냐면 양발이 지면에 그대로 붙어있는 상태에서 뒤꿈치 약간 떴지 이 정도. 하지만 정확한 임팩.
임팩 자세 보십시오. 오른쪽 무릎이 굉장히 왼쪽으로 다가서죠. 그 동작이 안 맞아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오른쪽 무릎이 왼쪽 무릎으로 다가서기 위해서는 이 상태에서 이것만 됩니까? 안 되죠. 힙이 돌아야 됩니다. 힙 턴이 없어요.